전기세 많이 나오는 가전제품 순위 이천이십사 년 기준, 평균 사용 기준. 가정에서 전기세 많이 나오는 가전제품 뭔지 아세요? 전기세 일 등은 단연 에어컨입니다. 하루 여덟 시간만 틀어도 한 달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넘게 나올 수 있어요. 인버터라고 안심하긴 어려워요. 냉장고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니까 누적 전력 사용량이 무시 못해요. 여름엔 냉장고 문 자주 열면 전기 소모량이 많아집니다. 겨울철 무서운 건 전기 보일러 잘못 쓰면 전기세가 한 달에 삼십만 원 찍기도 해요. 전기 매트, 온수기도 의외로 전기 많이 잡아먹고요. 건조기도 생각보다 전기 많이 써요. 한 번 돌리면 이백 원 가까이 나오는데 주 삼 회에서 사 회 쓰면 꽤 됩니다. 전기레인지, 전자레인지, 밥솥도 순간 전력이 새서 짧게 써도 누적되면 부담돼요. 특히 밥솥. 보온 모드 계속 켜두면 전기세 꽤 나옵니다. 셋톱박스나 정수기처럼 항상 켜져 있는 가전도 은근히 전기 잡아먹어요. 안 쓸 땐 멀티탭으로 꺼두는 게 좋아요. 가장 좋은 절약법은 자주 쓰는 가전부터 전력 체크해보고 사용하는 습관을 조금씩 바꿔보시길 바랍니다.